형 그쪽 말고, 예, 정면.
나 다시 안 되겠다. 나 다시 한 실패했고, 버기 타야 돼, 버기.
벌키, 벌키. 오케이, 벌키. 한 명 파밍하고, 아니다, 파밍 안 한다.
음.
빨리 내려야 될 것 같은데, 이거 칠 수도 있겠다.
차 탔다, 차 탔다, 차 탔다.
제발!
정아, 너 후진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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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진해. 후진, 그냥 그대로 그 상태로 후진해. 됐어, 됐어, 쏘, 쏘, 쏘. 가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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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야, 나 머리 존나 좋았다.
안녕, 친구야. 서버에 갈게요.
서보니? 오케이, 어, 서보니 가도 돼, 서보니 가도 돼, 서보니 가도 돼.
오케이.
자기장 지금 딱 서보니 각이야.
아, 다시아가 더 빨라서 불안할 수도 있겠다.
다시야? 이거 컷만 해줄까?
와, 나 진짜 빠르다. 금방 오네.
괜찮아, 어차피 얘 지름길로 가면 우리 못 따라와. 빠르게.
운전은 내가 더 잘해, 이 새끼야. 너 이종 보통이지? 나 일종 보통이야, 이 새끼야.
야, 이 새끼 니네 타고 온 비행, 오, 오, 저, 저, 아, 아.
미안해. 오, nice, nice, nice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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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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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나이스, 나이스!
와, nice, nice!
그래! 잘 밀었어.
<laughs> Nice!
어. 야, 진짜 딱 한 방 미니까 저렇게 뒤집었어.
아, 아, 대박.
야, 이거는.
이걸 가져가, 이거 가져가요, 가져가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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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개지렸어.
와, 대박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가자, 가자, 가자.
와, 예,
만약에 거기서 안 부셨으면 저거 움직일 수 있었는데 한 번 더 치니까 뒤집어졌어, 아예.
맞아요.
와, 지렸다.
동생은 형 말 들어야 돼, 이거.
야, 바퀴 터뜨려, 바퀴, 바퀴, 바퀴.
들었다, 들었다, 들었다.
야, 야, 뒤에, 뒤에, 빨리 터뜨려, 빨리 터뜨려. 아, 아, 다시야. 오케이, 오케이. 다시 타고 갈 거지.
예.
오케이. 내가 터뜨리고, 이거 하나 더 터뜨리고.
아, 개웃기네.
됐어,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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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 됐어.
아, 대박.
야, 지렸다, 이거. <laughs> 야, 한 대의 중요성이다, 한 대의 중요성.
저 이제 빡치겠다, 저는.
내가 이거 타고 갈게.
네.
내가 타고 갈게.
아, 이제 양아치다, 우리.
내가 타고 갈 테니까.
아, 대박. 아, 저까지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앞에 차 하나 더 있는데, 저까지 필요 없고.
음. 여기까지 멀어서, 여기는 뭐, 여기까지는 진짜 멀어.
아, 대박. 네. 아, 너무 기분 좋다.
그쪽에 여기 터트려야지, 이것도. 터트리고. 됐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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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이러면서 내가, 내가 다시 끌고 가고.
와, 대박.
됐어.
와, 에미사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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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와, 대박.
오는 길에 차 세 대 터뜨렸어, 지금.